네, 안녕하세요. 베짱이들입니다. 오늘은 광고성 및 물품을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호치민의 수질은 매우 심각한 수준입니다. 최근 들어 전 세계의 공장들이 호치민 주변에 있는 도시에 들어오면서부터 심각한 수질 오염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기존에도 호치민에서 나오는 물을 마실 수는 없는 수준이었지만 최근 들어서 이제 중국이나 다른 나라에서 공장들이 들어오면서부터 수질 오염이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죠. 환경부에 의하면 호치민 주변에 40개의 산업단지가 위치해 있는데 이 중 절반을 조금 넘는 21개 정도의 산업단지만 폐기물 처리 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시설에서 배출되는 대부분의 처리수는 환경당국이 정한 공식 요구사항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강에 있는 물을 정화하여서 마시고 또 그 지하수의 물을 끌어올려 샤워를 하고 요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깨끗한 물을 갖고 있어 수돗물을 마셔도 되는 수질을 갖고 있어 많은 걱정을 하진 않지만 베트남에 계속 거주하시는 분들은 수질에 대한 걱정을 갖고 계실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마시는 물 같은 경우는 전문 업체에 정수기를 설치를 하거나 식수물을 구매하셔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다만 물통에 물을 리필해서 판매하는 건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도 비추를 하고 이제 매체들에서도 실태를 지금 얘기를 하고 있으니 그것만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오늘 광고하는 물품은 마시는 물은 아니고 씻는 샤워기와 세면대 필터입니다. 이 제품은 석회가루를 걸러주고요, 녹물 등등 이제 더러운 찌꺼기들을 걸러주기 때문에 더운 나라에서 이제 밖에 돌아다니면 모공이 커지는데 그 모공을 청소할 때 깨끗한 물로 씻고 피부를 지킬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일단 샤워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샤워기는 일단 3단으로 수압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로컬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수압이 좀 약한데 그럴 경우에는 이 수압 조절을 통해서 좀 더 강력한 수압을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세면대용 필터도 수압이 좀 더 강해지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동그란 거 가지고 또 더러운 것들을 한 번 더 걸러준다고 합니다.
짜잔. 네, 보시면 지금 하얀 색깔의 안 좋은 것들이 다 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심각한 경우는 여기에 철가루들이 박혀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세면대용입니다. 세면대용도 지금 이렇게 더러운 것들이 껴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저희 집에 설치한 것도 보면은 이거보다 더 까매집니다. 한 이 정도 되면은 필터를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거는 필터를 교체하는 방법입니다. 필터는 일단 두 단계로 나눠집니다. 이거를 여기 목 부분과 여기 헤드 부분을 잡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1단계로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되고 여기 있는 이런 알들을 빼내서 세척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필터 교환하는 건 이 상태에서 이 회색깔을 은색깔을 잡는 게 아니라 목과 헤드를 잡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계속 돌려주시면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이 헤드가 분해가 되고 이 가운데 있는 회색깔 마개와 여기 안에 있는 그 어댑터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필터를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 필터는 할 때 여기서 또 이게 있고요. 이거를 끼고 필터만 교체하신 다음에 좀 맞춰서 돌린 다음에 합체하실 땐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세면대용 같은 경우는 어댑터가 6가지의 타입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 어댑터가 맞지 않는다고 하시면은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직접 가서 어댑터를 다른 걸 껴서 맞춰드리고요. 일단 요건 기본적으로 다 맞는 어댑터입니다. 세면대 어댑터고요. 싱크대에다가도 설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물이 새는 걸 방지하기 위해 여기에다가 이 고무를 끼고요. 그 다음에 이 어댑터를 돌리고 요거를 끼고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세면대를 보시면 약간 각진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 각진 부분을 고무장갑을 끼시고 돌리시거나 이제 벤치로 돌리시면 되는데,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 필터를 가는 방법은 이제 여기 플라스틱 부분과 여기 은색 부분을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다 보면은 이렇게 이게 빠지는데 요것도 같이 빠집니다. 그래서 살짝 톡 쳐서 빠지면은 이렇게 빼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교체를 하고 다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지금 요 제품 하나에 필터 하나가 안에 있고 추가로 3개 해서 25만 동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필터 3개만 따로 주문을 하시면 8만 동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요거와 필터 3개 더 해서 25만 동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터만 따로 또 구매가 가능합니다. 필터 3개는 8만 동이고요. 만약에 세금 영수증을 끊길 원하시다면 그것도 모두 다 가능하니 그 점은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아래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와 이제 핸드폰 번호를 남겨놓을 테니 거기로 언제든지 문의를 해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